예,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만 열면 민주당 공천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역대 어느 당대표가 상대당의 공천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깐죽거리는 비난이 있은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야기합니다. 지나 잘하지. 그런 이야기를 하시죠. 물론 민주당의 공천이 시끄러운 건 사실입니다. 시끄럽지 않으면 이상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러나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질 때는요, 반드시 혼란이 있고 또 혼돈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장강의 뒷물이 앞물을 밀어낸다. 장강의 앞물은 뒷물이 밀어낸다는 말이 아니습니까? 어떤 시기든지 그렇게 흐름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언론이 민주당 난리 났다고 떠들어대지만 민주당 나름대로 그런 시스템을 갖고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또 약간의 오해를 받을 만한 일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선당후사해야 하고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민주당 공천을 비난하고 있지만 정작 국민의힘 공천을 바라다 보면은요, 이거 완전히 웃기지 않습니까? 현역 만세 공천입니다. 현역 만세. 현직 국회의원 만세 공천이에요. 지난번 몇 달 전으로 우리가 한번 돌아가 보세요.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낙동강하고 낙동강 유역의 다선 국회의원들 뒤로 물러서세요. 험지로 가세요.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누가 갔습니까? 지금 장제원 의원만 우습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버티고 있었던 사람들은 다 좋은 데 가서 좋은 자리 차지하고 재공천 받고 지금 이런 거 아닙니까? 물론 이제 김태호 의원이 양산에 간 거, 또 누굽니까? 밀양, 의령, 함안, 창녕의 조해진 의원이 김해 올라온 거, 그런 변화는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걸 제외하면 대부분 다 현역들이 그대로 공천을 받았어요. 특히 우리 경남 같은 경우에는요, 뭐 더더구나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다시피 그런 상황이에요. 거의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고인물이 아니고 이미 썩은 물을 그대로 더 썩은 물 공천을 지금 했다 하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언론들이 일절 언급이 없는 거죠. 아, 뭐 공천 잘하고 있다, 조용하다, 괜찮다 이런 태도예요. 그런데 얼마 전에 분신을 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분신을 시도하다가 경찰들에서 제압을 당하고 다음날 다시 또 시도까지 해서 불까지 질른 거죠.
휘발유인지 신난지를 모르지만 뿌렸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떠들썩합니다. 만약에 민주당에서 공천 탈락 때문에 컷오프 때문에 분신을 했다, 분신 시도를 했다, 온 언론이 온 나라가 지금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런데 국힘에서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잘 몰라. 슬쩍 한번 지나가고 끝이에요. 기울어진 운동장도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한동훈식 공천이라는 거는 분신 공천이구나. 정말로 탈락한 자가 승복을 못해서 몸에 신난지 휘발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끼얹고 분신을 해야 될 만큼 억울함을 호소하는 그런 공천이 한동훈 공천이고 국민의힘 공천이다. 그렇게 말씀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있는 창원 성산만 해도 그렇습니다. 국힘의 후보 원래 있던 국회의원이 그대로 공천이 됐어요. 그런데 뭐 시민사회에서도 그렇고 국힘 당 내에서도 교체 지수가 가장 높은 그런 현역 의원이다라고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아, 그 사람은 공천 못 받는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공천 받나? 쪽팔리지 않나? 부끄럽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공천을 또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 시민들이 지금 시체말로 의안이 벙벙한 거예요. 조금 더 뭐라 그러죠? 조금 더 속된 표현? 붕 쪘어요. 붕 쪄. 붕 짜자 붕 짜가 아니고 붕 쪄자 붕 쪄. 그런 상황에 지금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내에서도 경쟁하던 사람이 지금 승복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의신청을 한 후보도 있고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나온 후보도 있고 난리예요. 그런데도 무슨 조용한 공천? 조용 안 합니다. 조용 안 한데 억지로 조용하다고 입틀막 보도를 하고 있는 거죠. 입틀막 공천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진짜 조용한 거 맞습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 진짜 눈 가리고 아웅 공천이에요. 근데 뭐 이런 이야기는 있습니다. 원래는 국힘의 현역의원들을 물갈이를 많이 하려고 했답니다. 근데 김건희 여사가 특검에 다시 뭐 재의결 과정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현역 교체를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공천을 받은 사람은 결국 누구 때문에 다 공천을 받았다? 다시 현역 국회의원들이 공천을 받게 된 것은 김건희 여사 때문에 공천을 받게 됐다. 그래서 이거야말로 김건희 공천이다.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국힘의 공천은 헌술에 헌푸되고 헌술을 헌푸대에 담았고, 그죠? 그런 공천 아닙니까? 헌술을 헌푸대에 담은 공천을 해놓고 세수를 세푸대에 담은 민주당 공천을 한동훈 위원장은 왜 비판한단 말입니까? 자기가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안 그렇습니까? 언론들은 지금 뭐 난리 아니에요.
언론이 객관성을 유지해 줘야 합니다. 객관성을 상실한 언론이야말로 죄악이고 그거야말로 국민을 정말 희롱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언론은 자정 기능이 있고 그래서 뭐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신뢰를 합니다만은 그래도 누가 봐도 이건 아니다 하는 지금 보도가 너무 쏟아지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 국힘의 공천을 보면서 그죠? 분신 사태까지 불러일으켰는데 국힘의 공천이야말로 이렇게 심각한데 또 김건희 여사를 방탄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현역 국회의원들을 그대로 다시 재공천해내는 그야말로 썩은 물을 썩은 푸대에 헌물을 헌푸대에 그대로 담는 김건희 공천을 해놓고는 뭘 국힘이 공천을 잘했다고 말이죠. 한동훈 비대위원장님 반성하세요. 부끄러운 줄 아세요. 이상입니다.